여러분 안녕하세요. 빛나입니다. 오늘은 LHK 카파츠의 세 번째 협력사 방문기 이야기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제가 온 곳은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커스텀 W라는 곳입니다. 네, 이곳은 벤츠를 전문으로 튜닝하는 업체라고 하는데요. 과연 작업 현장 모습은 어떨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커스텀 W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황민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LHK 카파츠 세 번째 협력사로 저희가 방문을 하게 됐어요.
네. 네.
먼저 그럼 커스텀 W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일단 커스텀 W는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는 1급 정비 공장이고요. 뭐 당연히 기본적인 정비 업무나 뭐 판금 도색, 보험 사고 수리도 하고 있지만 이제 주로 하는 이제 큰 업무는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 관련해서 제가 그쪽에서 일을 했다 보니까 이제 LHK 카파츠와 함께 이제 연계를 해서 거기서 아무래도 부품을 많이 받아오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순정 옵션 설치라든지, 여기서 순정 옵션 설치라는 것은 예를 들면 이제 뭐 우리 벤츠 E클래스 차량이 있는데 그 안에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후진을 할 때나 주차를 할 때 후방 카메라밖에 없잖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around view라고 해서 전체 하늘에서 내려다 보면서 편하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 이제 순정에 빠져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저희가 이제 순정 부품을 이용해 설치를 해드려서 이제 고객님들의 니즈를 반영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이게 그리고 이제 그 외적으로는 이제 뭐 부품들, 이제 순정 부품들을 이제 교체를 하거나 이제 사고가 나서 이제 교체를 하게 되는 경우에 다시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이제 얘가 활성화되기 위해서 코딩이 필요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일들을 저희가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타 이제 정비 공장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LHK 카파츠에서 판매한 부품들을 이제 구매한 이제 다른 공장이라든지 그런 쪽에 저희가 이제 원격 지원을 해드려서 서로 이제 상생하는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커스텀하고 이제 코딩으로 원격 지원 도움도 주시고 그런 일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그럼요.
그러면은 주로 벤츠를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른 차량도 혹시 하나요?
저희가 일단 정비공장 업무 쪽으로는 다 하고 있지만 저희 주된 업무는 제가 이제 보시다시피 뭐 뼛속까지 메르세데스 벤츠다 보니까 예, 팬티도 예, 모자입니다.
모자도 <laughs> 벤츠 모자예요. <laughs> 아, 진짜요?
예. 아무튼.